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21장 12절에서 14절입니다. 우리가 그 말을 듣고 그곳 사람들과 더불어 바울에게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지 말라 권하니 바울이 대답하되 여러분이 어찌하여 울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하였노라. 하니 그가 권함을 받지 아니하므로 우리가 주의 뜻대로 이루어지이다 하고 그쳤노라.
오늘의 묵상. 그들은 사랑으로 말렸고 그는 사랑으로 걸어갔습니다. 눈물은 말렸지만 사명은 말리지 못했습니다. 사랑하는 이들의 권면이 바울의 발걸음을 멈추게 하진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이미 십자가의 길을 마음에 새긴 사람이었습니다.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 아니라 죽을 것도 각오하였노라. 이것은 혈기 어린 무모함이 아닙니다. 성령의 매인 자의 고요한 각오입니다. 길이 어두워도 결말이 고통이어도 예수의 이름 앞에서는 물러설 수 없는 사랑이었습니다. 그리고 결국 사랑하는 제자들은 그 앞에 무릎 꿇듯 말합니다. 주의 뜻대로 이루어지이다. 이것이 믿음의 공동체가 가야 할 마지막 고백입니다. 우리의 눈물도 염려도 간절함도 주의 뜻 아래 놓아야 할 때가 있습니다. 마음의 결단. 주님, 사랑하는 이를 붙들고 싶을 때가 많습니다. 눈물로 말리고 염려로 막고 싶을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주님, 오늘 바울을 향해 무릎 꿇던 제자들의 고백처럼 저도 결국 주의 뜻 앞에 엎드리겠습니다. 내가 원하는 길이 아니라 주께서 정하신 길을 믿고 걷게 하소서. 주를 위해 고난도 기꺼이 품을 수 있는 십자가의 마음을 내게 주소서.
오늘의 기도. 주 예수 그리스도여. 내 마음은 연약하고 눈물은 쉽게 흐르며 사랑하는 이들을 향한 염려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 앞에서 다시 고백합니다. 결박도 고난도 심지어 죽음까지도 당신의 이름을 위해서라면 감당하리이다. 나를 붙드신 주의 손에 나의 길을 맡깁니다. 사랑하는 자들을 지키시는 주의 뜻에 나의 마음을 드립니다. 주여, 우리의 인생이 오직 이 고백 위에 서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